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대한민국 숨은 맛집을 찾는 채미입니다. 와, 오늘은 남해로 제가 여행을 왔는데요. 남해의 또 대박적인 골목, 여러분들 이런 골목에 이런 식당 있는 거 오랜만이죠. 인정이라는 식당입니다. 어, 사람 인자를 쓰고 있고요. 사람을 생각하는 어, 정이 많다라는 그런 식당이고요. 정말로 제가 먹어, 먹어본 결과 진짜로 사장님께서 이렇게 손님을 위할 줄 아는 그런 식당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집 강력 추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이렇게 숨은 맛집을 찾았고요. 지금부터 인정 시작할 테니까 끝까지 봐주십시오 여러분들. 와, 너무너무 맛있어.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Hi, 반가 반가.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 어, 일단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어디로 놀러 갈게요? 바로 남해입니다. 여러분, 남해. 진짜 오랜만에 남해를 한번 와봤어요. 와, 요즘 솔직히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다녔는데 특히나 남해는 더더욱 제가 오랜만에 방문을 했어요. 그래서 남해도 분명히 숨은 맛집이 있겠죠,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골목 안에 숨어있는 맛집입니다. 바로 사람의 어, 정을 생각하는 인정이라는 식당입니다. 네이버에 인정이라고, 남해 인정이라고 검색하시면 잘 나올 텐데, 이 인정의 뜻은 이제 사람의 정을 생각한다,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 어, 굉장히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 자체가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일단 메뉴판 자체가 뭐 매운탕이라든지 제육볶음이라든지 낙지, 뭐 낙지랑 제육볶음 같이 나오는 것도 있고, 뭐 계절마다 또 다른 뭐 회라든지 뭐 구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많습니다. 여러분들 메뉴판 뭐 보고 계셨겠지만, 일단 제가 오늘은 매운탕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또 매운탕 굉장히 좋아하죠. 네, 좋아하기 때문에 어, 소짜리가 여러분들 삼만 원밖에 안 해. 음, 굉장히 저렴하고, 일단 다음에는 제가 또 다른 거를 좀 먹고 싶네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 냉동도 아닙니다. 자연산, 어, 자연산 매운탕입니다. 여러분들 자연산 판매하는데 잘 없거든요, 솔직히. 과연 여러분들 비주얼, 반찬도 와 여덟 가지나 나오고 굉장히 좋습니다. 어, 일단 맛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와, 매운탕 또 이거 장난 아니죠? 엄마야, 비주얼 너무 좋아요. 냄새도 너무 좋고, 와, 살아있죠 여러분들. 음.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얼마나 맛있는지. 일단 국물 먼저.
어우, 좋다. 오, 음, 좋아, 좋아, 좋아. 와, 살봐. 음, 음, 너무 부드러워. 음, 음. 와, 살이 너무 부드럽다. 여러분들, 살이 입에서 녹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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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봐. 와, 와, 음, 음, 와, 어, 너무 좋은데? 와, 밥이랑. 음, 와, 반찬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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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살봐. 음, 와, 국물이 진짜 시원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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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물 닭살인데? 와, 엄마야. 비주얼 미쳤다 진짜. 와, 엄마야.
와, 살이, 와, 여기가 약간 머리 볼락, 볼락살, 볼살, 음, 볼살인데, 음, 아, 쫄깃쫄깃하다. 와, 역시 매운탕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집을 싫어할 수가 없겠다. 와, 와, 밥 살 비벼가지고 국물이랑 요거거든. 어우, 와, 여러분들 죽이죠? 음, 와, 살봐 살. 와, 음, 와, 살아있다. 음, 살이 살이 너무나 많습니다. 보시면 와, 죽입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음, 붙은 볼살.
아, 살이 너무 부드럽다. 국물도 너무 시원하고요. 그 다음에 이 무 있죠, 무. 와. 음. 와. 와, 무가 진짜 푹 익혀가지고. 음. 아. 음. 와. 음. 와. 여러분들 맛집 맞습니다. 음. 와. 일단 동태탕 비린내 이런 거 일도 안 나고요. 음. 비린내 일도 없습니다. 잡내 일도 없습니다. 음. 그리고 양을 굉장히 많이 주십니다. 특히나. 음. 양도 많이 주기 때문에 꼭 뭐 매운탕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집밥 좋아하시는 분들, 한식 좋아하시는 분 특히나 이 집 강력 추천하겠습니다. 와, 와, 이 무밥. 무가 살아있어.
음. 와, 이 무. 와, 진짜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나 잘 먹었습니다. 와, 진짜 매운탕 해장으로도 좋고 그냥 밥 먹기에도 좋고 가족끼리 외식하기도 좋고 양도 많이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짜 와가지고 국물 한번 먹어보십시오. 끝장입니다. 어, 일단 진짜 확실히 가게 이름 그대로 사람을 생각하는 어, 정, 인정, 어, 딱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확실히 자연산 생, 생으로만 이제 사용하기 때문에 당연히 맛이 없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손님분들을 위할 줄 아는, 그렇다고 해서 가격을 많이 받는다? 그것도 절대 아닙니다. 어, 가격도 딱 적당한 선에서 최고의 품질만 제공을 하는 것 같습니다. 반찬도 너무나 맛있어요. 음, 반찬도 너무나 맛있고, 와, 남해에 이런 숨은 맛집이 있는지 몰랐어요. 여러분들 남해도 굉장히 크거든요. 음, 남해 뭐 독일 마을이라든지 유명한 뭐 관광지가 있겠지만 그래도 저처럼 이렇게 많이 한번 다녀보세요. 음, 이곳저곳 이곳저곳. 여기는 남해에 있는 남면이라는 곳입니다. 남면 안에 이제 인정이라는 식당이고요. 여러분들도 꼭 제 영상을 보시고 한 번쯤은 와보십시오. 절대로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 제 영상에 나온 식당들은 절대로 여러분들이 후회는 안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저는 오늘 매운탕 굉장히 마시고 갑니다, 여러분들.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